매일 아침 많은 노인들은 기름지고 가공된 아침 샌드위치를 즐기며 하루를 시작한다. 이 샌드위치는 빠르고 편리하지만 사실 이 작은 선택이 그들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대부분은 오인한다. 단순히 맛있고 배를 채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음식에는 치명적인 숨겨진 위험이 숨어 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가공된 음식은 점차 내부의 혈관벽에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한다. 특히 조리 과정에서 사용하는 인공 첨가물과 트랜스 지방, 과도한 소금이 혈관 내벽에 염증을 부추긴다. 매일 일정하게 섭취하는 동안 혈관의 내벽은 조금씩 손상을 입으며 작은 염증이 축적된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러한 염증은 점차 만성화되기 시작하고 혈관 내부에는 작은 플라크들이 형성되기 시작한다. 이 플라크들은 처음에는 미약하게 느껴지지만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혈관을 좁히고 혈류를 방해한다. 혈액이 혈관을 통과하는 속도는 느려지고 심장에 대한 부담은 점점 커지게 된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혈압이 상승하고 심장 근육은 더 강한 힘으로 혈액을 펌프질하려 애쓰게 된다. 이때까지는 아직 큰 문제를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 과정을 지켜본 의사들은 이미 경고 신호를 포착하고 있다. 수만 명의 환자를 통해 밝혀진 사실은 이러한 식습관이 지속될수록 관상동맥에 축적된 플라크는 점점 커지고 결국 매우 치명적인 순간이 다가오게 된다는 것이다. 혈관 내 플라크는 계속해서 증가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들이 언제 파열될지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이다. 어느 날 갑자기 혈관 내의 이 작은 플라크 중 한 곳이 극도로 약해지며 터지기 시작한다. 플라크 파열은 즉시 혈액 내 응고 요인을 활성화시키고 빠른 속도로 혈전이 만들어진다. 이 혈전은 혈관을 막아버리면서 혈류를 차단하게 되고 그 결과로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급격히 차단되어 치명적인 심근경색이 발생한다. 이 과정은 해가 떴다는 사실조차 감지하기 어렵게 빠르게 진행되며 잠깐의 휴식이나 일상생활 중인 순간에도 죽음의 문턱에 다가갈 수 있다. 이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동안 아무런 증상 없이 시간이 흐르고 결국 수많은 노인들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쓰러지거나 목숨을 잃는 비극이 반복되고 있다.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이 돌연사의 그림자는 바로 일상에서 무심코 먹는 가공된 아침 샌드위치와 같은 작은 선택들에 숨어 있다. 이 악순환의 핵심은 작은 식단 습관의 변화로 끊임없이 이어지는 위험 신호들을 예방하는 것이다.
따뜻한 아침 식사로는 유기농 우유에 찐 귀리와 블루베리, 그리고 호두 한 줌 정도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 희석한 아침 온도는 섭취 이십 분 전 십오 도 이하로 유지하고 찬 음식보다는 온기를 조금 더 지킨 조건에서 섭취하는 것이 예방 효과가 높다. 이렇게 단순하지만 강력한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혈관 내염증과 플라크 형성을 늦추어 심각한 혈관 질환이 일어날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 것이다. 몇 주 또는 몇 달이 흐르면서 동일한 잘못된 식습관을 반복하는 노인 환자들은 점차 혈관 내 손상과 경고 신호를 무시한 채 지내게 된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도 느끼지 못했지만 심한 협심증 발작이 갑작스럽게 찾아오면서 위기의 순간이 현실로 다가온다. 예를 들어 어느 노인은 갑자기 가슴이 극도로 조여오는 듯한 통증에 시달리며 병원 응급실로 실려왔다. 그동안 쌓인 혈관 내부의 염증과 플라크들이 급속히 진행되어 혈관이 이미 상당히 좁아진 상태였기 때문에 움직임 하나에도 혈액 공급이 막혀서 생기는 급성질환이 임박한 것이다. 의료진은 혈액 내 산소 부족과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즉시 파악했고, 이때도 주변 환자들의 표정에는 비밀스러운 긴장감이 묻어나며 이 위협이 얼마나 뚜렷한지 보여주고 있었다. 이 환자는 치명적인 협심증 또는 심근경색 위기를 맞게 되어 이미 혈관이 상당히 딱딱하게 굳어지고 염증이 만연된 상태라는 것이 의심서 빠르게 검사를 진행한다. 심장 쪽 혈관에서 혈전이 생기기 시작하며 좁아진 공간은 어느 순간 돌연히 막혀버리는데, 이로 인해 혈류가 즉각 차단되어 심장 근육에 공급되는 산소와 영양이 급감한다. 그 결과 지급되는 산소가 십 초 만에 크게 줄어들며 심근세포들이 괴사하기 시작한다. 바로 이 순간 폐쇄된 혈관 내에서 작은 혈전이 미끄러지듯 혈관벽을 뚫고 혈류를 완전히 차단하며 치명적인 심근경색이 발생하게 된다. 대부분의 환자는 이 패닉 상태의 순간을 놓치지 못한다. 잠시 숨을 돌리거나 평소보다 조금 더 힘들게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 이 작은 혈전이 치명적인 마침표를 찍으며 생명줄을 끊어버리는 치명적 사고로 바뀐다. 이 모든 과정은 몇 분 만에 급속하게 진행되며 의심할 여지 없이 상상하지 못한 순간에 목숨이 위태로워지는 것이다. 이 작은 혈전이 갑자기 뇌로 흘러가 뇌졸중을 일으키거나 혈관이 급격히 터지는 치명적인 출혈로 이어질 가능성은 너무도 무서운 현실이다. 대부분의 노인들이 무심코 먹는 가공된 음식과 나쁜 생활 습관이 이 끔찍한 위협의 씨앗이 되어온 것이다. 예를 들어 하루 종일 가공식품, 인스턴트 라면, 트랜스 지방이 가득한 과자, 짠 음식을 지속적으로 섭취한 노인은 혈관 내 염증이 쌓이면서 혈전이 형성되어 건강한 혈류를 방해한다. 이 혈전이 혈관을 미끄러지듯 떠돌다가 어느 순간 작은 혈전이라도 매우 위험한 곳에 위치한다면 바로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특히 혈관이 이미 딱딱하고 약해진 상태라면 혈전이 혈관벽을 뚫고 혈류를 막으며 혈전이 떨어져 나가기도 쉽다. 이때 혈전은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거나 뇌로 흘러가 뇌혈관을 막으며 급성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다. 이 과정은 오 분 이내에 진행될 수 있으며 한 번 일어나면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이 수반된다. 갑작스러운 얼굴 한쪽 마비, 언어 장애, 심한 두통, 그리고 몸 전체의 감각이 마비되는 증상들이 순간적으로 나타난다. 일부는 의식을 잃거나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생사를 오가는 긴박한 상황이 벌어진다. 혈관이 터지는 치명적인 출혈 역시 불시에 일어난다. 혈관이 약해진 혈관벽이 갑자기 터지면서 치명적인 출혈이 시작돼 얼굴, 목 혹은 두개 내부로 급속히 피가 흘러들어간다. 이는 전혀 예고 없이 찾아오는 죽음으로 대부분 현장에서 인명피해가 발생한다. 이러한 극단적인 사고는 평소의 식습관, 특히 가공된 음식, 지나친 짠맛, 인공 첨가물의 섭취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대개 몇 년 또는 몇 달 동안 서서히 진행된 혈관 손상이 결국 마지막 단계에서 돌연사로 이어지는 것이다. 이에 대한 유일한 예방책은 바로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식단의 작은 변화다. 정기적인 자연식품 섭취, 하루 세 번 강제로라도 먹는 채소와 과일의 양을 늘리고 하루 식사 온도를 이십 도 이하로 유지하며 한 끼 식사의 설탕 또는 소금 섭취를 각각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핵심이다. 설탕이 든 가공식품 대신 유기농 귀리, 신선한 블루베리, 호두 한 움큼으로 대체하고 식사 시간 전 십 분 동안 실내 온도를 십오 도 이하로 맞추는 것, 그리고 조리할 때는 뜨거운 국물보다 미지근한 식사를 선택하는 작은 실천들이 혈관 내 염증과 혈전 형성을 늦추며 치명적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 이 작은 변화들을 일상에 적용한다면 인체는 자연스럽게 건강한 상태를 회복하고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이 크게 줄어들게 된다.